어, 아, 거미야, 거미야. 헐, 죽은 거야? 어, 헐. 돌돌 고치가 되고 있죠, 지금? 얘 나중에 비상식량으로 먹으려고 돌돌 가봤나봐. 어, 그리고 가. 뭐, 식량으로 삼을 건가 봐. 오오오. 누르니까 움직여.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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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어, 오, 떨어졌어. 아, 뭐야. 단대기가 됐어. 캐터피 진화했어, 지금. 뭐야, 이거. <laughs> 그 깡총깡총만 갈 수 있어? 뭐야. 어떻게 가야 돼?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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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총. 가있다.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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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야. 오, 잘 간다, 잘 간다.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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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빨리 거미로 또 도망가야 돼, 지금. 거미가 추격해 올 것 같아. 으악, 미끄러졌어. 어, 살았다. 깡총, 깡총, 깡총. 이거 밀 수 있을 것 같죠? 동그란 거? 밀어볼게요. 어, 밀렸다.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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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헐. 아, 불쌍해. 부들부들부들. 이 공을 밀고 빨리 뒤로 빠져야 되나봐요. 공을 밀고. 그걸 이렇게 밀었잖아요. 더 밀어야 된다. 밀고 튀어, 튀어, 빨리, 빨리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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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살았죠? 깡총, 깡총, 깡총. 허짜, 허짜, 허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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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고, 아이고. 헉, 뭐야, 뭐야, 공이야. 헉, 뭐야, 뭐야, 뭐야. 아, 또 찔려 죽었어요. 게임이 어렵다, 되게. 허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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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짜. 호이, 호이. 어. 가라, 공. 가버려. 잘 굴러가죠. 헉, 거미 따라와. 이거 뭐야? 뒤에 거미 따라와. 어떡해. 뒤에 거미 따라와요, 뒤에. 나 죽, 죽는 거 아니야? 좀 더 빨리 움직여. 죽을 것 같아. 좀 더 빨리 움직여야 돼. 으아, 도망가. 어, 살았다. 와.
아, 머리에 고치의 흔적이 남아있죠. 하얗게 지금. 헉! 앞에 뭐 있어요. 시체인가봐. 헉! 깜짝이야. 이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위에 트랩이 설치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잡으면 트랩이 뚝 떨어질 것 같아. 뚝 떨어졌어. 아, 세상이 되게 위험한 것 같아요. 이 세상은. <laughs> 자, 마늘 같은 건 한 개에 백 원. <laughs> 여기는 뭔가 귀신은 안 나오는데 거미 퇴치제 하나만 천 원에 팔아주세요. 거미 퇴치제가 필요한 것 같아. 이 세상 너무 위험한 것 같아요. 나무가 있는 곳에 왔네요. 저 가운데 나무 왠지 가면 움직일 것 같은데 넘어질 것 같은데 어, 안 넘어진다. 다행이다. 다음 나무도 가볼게요. 나 뭐 나무에서 뭐 튀, 튀어나올 것 같은데 지금 되게 무서워. 되게 뭔가, 뭔가 튀어나올 것 같아. 알았다. 저기 나무 있잖아요. 저거 치면은 쓰러질 것 같아, 나무가. 그래서 나 피해야 될 것 같은데? 피해! 오! 와, 방금 나 성견지명, 성견지명 방금 피했다, 피했다. 저 나무 성견지명 피했어. 헉! 나무 쓰러졌어. 어, 이, 너무 위험해, 세상이. 헉! 야, 이거 어떻게 피하니? 아니, 얘는 왜 이렇게 위험한 세상에 지금 이렇게 다니고 있는 거야? 점프 피하고요. 그리고 여기가 아까 위에 공이 떨어졌잖아요. 저 공을 어떻게 피해야 될지 모르겠네? 헉! 떨어졌어. 어... 불쌍하게 죽었죠. 여기 일단 매달려서 바로 넘어가고요. <laughs> 쇠똥구리. <laughs> 쇠똥구리. 내 생각엔 저 쇠똥구리를 매달려서 피해야 돼. 그냥 가면은 죽고 매달려야 될 것 같아. 아, 매달리는 거 쉽지 않네요. 다시 매달리는 거 도전해보겠습니다. 쫙 피하고. 아프. 아... 고통스럽다. 네 번째 도전하고 있어요. 이제, 이제 숙련도가 붙었어 이제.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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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캐릭터가 왜 안 가는 거야? 앞으로 안 가 캐릭터가. 아, 답답해, 답답해. 여긴 문제 없는데 다음이 어려운 것 같아. 여기가. 매달려야 돼, 매달려. 아, 저게 지금 보니까 매달려도 소용이 없는 것 같아요. 그 바닥을 다 까버리잖아. 어떻게 해야 되지 저걸? 타이밍 맞춰 점프해서 피해야 되나? 점프. 오! 오! 천재인가봐. 점프로 피했어. 매달리는 게 아니라 점프였네요. 저기 가시 있죠? 찔리면 안 될 것 같죠? 되게 음산한 소리로 지금 배경 사운드 바뀐 거 알아요? 웅 하면서 음산한 소리가 나는데 역시 음산한 이유가 있었어. 저 지금 거미가 있죠? 저기 지금? 거미가 있죠? 거미가 대기하고 있죠 지금? 어떻게 지나가야 될까? 거미파 올릴 때 한번 가보겠습니다. 헉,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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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게 거미가 아니라 사람이 움직이고 있었어 방금. 여기는 사람도 오니까 믿을 놈이 없는 거야. 사람도 나쁜 놈인 거야. 어, 나도 이 레버 움직일 수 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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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보니까 아군이 없는 거지. 아, 어, 무섭다 이거. 지금 앞에 또 뭐가 있을지 모르니까 그게 무서워요. 뭐 타이어 굴러오는데? 어떻게 피해야 되나? 뭐 불타는 타이어가 굴러왔죠? 뭐 불이 났어요 지금 바닥에. 여기저기. 헉! 위에서 굴리는 거였어. 위에 사람이 지금 굴리고 있죠 지금? 나 죽이려고 굴른 거야 쟤가 지금. 지금 뭐야 쟤네.
얍, 얍. 여기 그러니까 나쁜 놈들이 너무 많은 거지. 애 말고는 다 나쁜 놈인 거야 지금. 또 뭐 굴러오는 거 아니야? 헉! 누구 죽어있죠 지금? 그리고 어, 저 옆에 지금 사람이 있어요. 지금 막 위로 올라가고 있는 게 보이죠? 죽은 사람이 엄청 많죠? 왠지 내가 절로 가면은 저, 저 가시를 위로 내릴 것 같아. 가면 떨어질 것 같은데? 가면 떨어질 것 같은데? 아, 지금 무서워 지금. 가면 죽을 것 같아요. 이거 어떡하지? 내 길이 여기밖에 없어. 이렇게 안 가면 죽어. 눈 딱 감고 가보자. 아, 제가 오기 전에 가야 되나봐. 와, 아니었어. 어떻게 해야 되지? 오, 오, 살았다. 헉, 뭐야? 와, 저거 뭐야? 어, 방금 이중 트랩. 이중 트럽. 그러니까 우웅 소리가 무서워요. 이게 뭐가 벌어지지 모르는데 우웅 거리고 있으니까. 방금 이중 트랩이었죠? 빨리 도망가야 돼. 어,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도망가면 안 되나봐. 이중 트랩이라 한쪽으로 도망가다가 다시 반대로 뛰어야 되나봐. 일로 뛰어야 되나봐. 어, 됐다. 와. 이, 이 나쁜 놈들, 야, 얘가 뭔 잘못을 했다고 얘 죽이는 거야, 지금. 나를. 내가 뭔 잘못을 했다고. 헉, 저 사다리도 위로 올라가 버렸어, 가려고 그러니까. 나쁜 놈들. 아, 저 지금 되게 무서워서 목소리 작아진 거 알아요? <laughs> 되게 무서워, 지금 플레이하는 게. 거미였어. 거미였어, 어떡해. 진짜 거미였어. 저 가짜 거미 아니야. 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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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어, 이거 왠지 점프하면 안 될 것 같거든요? 저 거미가 여기 올려주면 점프해서 가야 될 것 같아. 됐다, 됐다. 안 돼. 살, 딱.
아, 아. 그러게, 같이 좀 살지. 일단 따라가고요. 점프, 점프, 다시 점프. 그리고 여기 큰 거미가, 이 거미가 이거 눌렀을 때 여기서 딱 점프를 해서 저 위로 올라가야 돼. 눌렀죠? 점프! 됐다. 그래서 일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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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도망가자. 빨리, 빨리, 빨리. 근데 늦으면 안 돼. 늦으면 죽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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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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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거미 떨어졌죠? <laughs> 괜찮아요. 주인공은 무한생명이니까. 뭔가 무한생명인데 불쌍해. 뭔가 아, 내 무서워려 내가. 이거 뭔지 건드는 순간 굴러 떨어질 것 같죠? 누르고 안 굴러 떨어지네요? 안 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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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이게 뭐야? 와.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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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려. 거미 무찌른 건가, 이런? 거미 무찔러진 건가? 어. 지금, 지금 심장 되게 두근두근 하고 있어요, 지금. 뭔가 방금 거미에 죽는 줄 알았어. 거미 아니면 돌에 깔려 죽는 줄 알았어. 일단 쭉 가고요. 쭉 미끄러지네요. 어디까지 가는 거지? 어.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뭐, 뭐가 나올지 모르겠어. <gasps> 뭐야, 뭐야, 뭐야. 거미야. 거미 어떡해. 오, 저 거미 뭐야. 지금 그냥 점프하면은 안 닿을 것 같거든요? 저 거미를 뭔가 이용해야 될 것 같은데? <gasps> 이게 뭐야. 거미가 팔만 남아있어요, 지금. <gasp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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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타야 되는 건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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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떻게 해야 돼? 뭔가 거미 다리를 분질러야 될 것 같은데? 이야, 흐짜, 호, 히, 하, 후, 으, 그, 부셔져. 다리 끊어져. 다리 안 끊어지네. 너 이렇게 힘이 세니? 오, 잡아당길 수 있다. 오, 잡아당길 수 있어. 오, 밀 수도 있고. 밀면 끊어질 것 같은데? 잡아당겨보자. 으, 으짜. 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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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으. 어, 왜 안 끊어지는 거야? 다리를, 다리를 끊어야 되나? 다리를 잡고? 다리를, 어, 다리 잡아진다. 오. 오, 다리 잡아당겨져. 으악, 잔인해. 에. 아, 거미가 부들부들하고 있어요. 어우, 어우, 잔인해. 다리를 끊는 게 정답이었네. 이 동그란 걸 굴려서 데리러 가겠습니다. 저 바닥으로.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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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 으아, 잔인해. 뭔가 거미의 수, 수액이, 체액이 지금 터졌죠. 헉, 까마귀야. 저 왠지 가면 상자 떨어져서 죽는 거 아니겠지? 시체도 있네요. 내려가야 되는 것 같은데. 사다리가 있죠. 아이고. 어, 저거 왠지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올라타보죠. 까마귀가 깜짝 놀라갔죠? 얘 왠지 끊어질 것 같은데? 어, 끊어졌다. 얘를 밀어야 될 것 같아요. 얘를 밀어서 내려가면 길이 있을 것 같은데? 상자 내려보냈죠? 아, 됐다, 됐다. 저기로 올라가야 되는데 상자를 가져왔어야 올라갈 수 있었네요. 계속 가보겠습니다. 아, 지금 새까마해서 뭔가 앞에 가기가 되게 무서워요. 지금 배경이 되게 어두워졌어요.
뭐 나올 것 같아요. 되게. 뭐 나올 것 같아요. 뭐 튀어나올 것 같아요. 이거 뭐야 뭐야 뭐야. 저 이거 하얀 거 보여요? 이 뭔가 애벌레 같은 게 꿈틀대거든요 지금? 뭐 왠지 애벌레 맞으면 죽을 것 같아요. 점프해서 가보겠습니다. 헉? 저걸 밟고 가야 되는 건가? 저 시체를? 어? 헐. 또 죽었죠? 일단 여기 올라가고요. 좀 되게 무서운 소리 나는 거 알아요? 우웅 하면서? 뭐지? 또 사람이, 아이고 아이고, 나 빠져 죽어. 안돼 안돼, 빠져 죽어. 살았다. 방금 어떤 사람이 머리에 아까 그 바닥에 있던 애벌레 있잖아요. 그게 머리에 꽂은 채로 물로 걸어 들어와 자살했어요 지금. 뭔가 저 애벌레가 뭔가 되게 안 좋은 건가 봐요. 사람 있어. 이거 왠지 여기 착한 놈 하나도 없으니까 적이겠죠? 가는 척하면 저 이거 떨어뜨려 죽이겠죠? 가면 압살당할 것 같은데? 내려가면 깔려 죽을 것 같은데? 헉! 아, 저 나쁜 자식. 아니, 애가 무슨 죄가 있다고 이렇게 죽이는 거야? 돌 던졌어. 야, 사람한테 돌을 던지면 돼? 이 나쁜 자식아? 어디 사람한테 돌을 던져? 못돼 먹은 자식이. 야, 이 나쁜 놈아. 뭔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뒤에 가서 뭐 가져올 수 있나 찾아보겠습니다. 이 시체 왠지 가져가면 될 것 같거든요. 아, 역시 가져갈 수 있네요. 이 시체를 밀어서 저 돌 떨어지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시체 떨어뜨리고요. 어, 쟤 사라졌다. 으악!
방금 소리 들었어요. 막 시체 찌부러지는 소리 방금 되게 잔인한 소리 났어. 소다니님, 나 혼자 뒤질 순 없지. 무슨 소리 써서도 같이 죽자. 나쁜 놈들이야 얘들. 저 위에 애벌레 있잖아요. 저 왠지 어우 잔인해. 내가 가면은 왠지 애벌레한테 맞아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길이 여기밖에 없으니 가보겠습니다. 어, 살았다. 떨어졌어. 여기 뭔가 저 나무 밟으면요, 위에 저게 뚝 떨어져서 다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으악! 아, 아, 내 심장이야. 아, 알면서도 죽는 이 사람 얼마나 슬픈가요? 저기서도 뭔가 가져와야 될 것 같은데 뒤에서? 뒤에 가져올 거 없나? 뒤에 가져올 게 없네요. 이걸 어떻게 피하지? 그냥 가면 죽는데? 오! 뭐야? 방금 피한 거 아니야? 피한 줄 알았는데 죽었어. 아, 웅님 다시 오셨어요? 아, 웅님 이렇게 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공포게임 림보 진행하고 있어요. 근데 이걸 어떻게 가야 되는 걸까? 그냥 가면 죽거든? 뭔가 가져와야 될 것 같은데. 어? 이 뭐지? 애벌레 시체 못 가져오나? 이 게임 지금 약간 되게 정적인, 정적인데 약간 뭐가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올지 몰라 무서워요. 뭔가 갑자기 튀어나와서 죽어요. 예를 들면 이거는 위에서 뭔가 갑자기 뚝 떨어져 죽어요. 저 이거 점프해서 가볼게요. 헉! 정답을 찾았다. 이게 안전한 지역이네. 이것만 밟아야만 사는 거였네. 이것도 똑같겠죠? 이것도 가볼게요.
이게 뭐야? 야, 나, 나 똑같이 나무 밟았잖아. 왜 나 죽여? <laughs> 소다니님, 재밌는데 붕방님이 주인공을 계속 죽게 만들어요. 붕방 아니고 봉방이인데 <laughs> 나, 나, 나는 되게 잘 살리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계속 죽어요, 얘가. 아, 지금 그리고 무서워서 지금 목소리가 많이 죽었어요. 지금 뭔가 막 열심히 뭐 말할 수 있는 그 상황이 아니야. 뭔가 무서워 되게. 그러니까 지금 첫 번째 거는 첫 번째 거는 이 나무를 밟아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 거는 이 나무를 밟으면 죽어요. 근데 길이 여기밖에 없잖아. 그럼 나무를 밟으면 안 돼. 나무를 안 밟으면 안 떨어지겠죠? 정답. 안 떨어져, 안 떨어져. 점프해서 가야 돼. 와.